밤마다 전단지로 멍드는 거리. 여러분, 이거는 The Party People 쓰레기. 남편에 보여주고 싶다는 게 이렇게 길거리에 보이는 수많은 담배꽁초 쓰레기. 밤새도록 수많은 사람들이 즐기는 이곳. 와, 쓰레기들, flyers. 아침에 밝아오는데 한숨도 안 자도 즐기는 목소리. 나는 이런 것이 궁금하고 싶었다. 한쪽에서 쓰레기를 힘들게 치우는 할머니. 밤새고 아침까지 즐기는 젊음의 거리. The place of the party people. 여기는 다운타운입니다.
사람들이 자동차 있으면 안 무서워. 아저씨 비켜! 더 많은 영상 보려면 구독 감사합니다.